그런 에피소드도 있던데요. 제가 들은 얘기인데 그 술집인데 강남 쪽에 이 사람들이 술 열심히 처먹고 있다가 이제, 이제 주로 이제 기득권 보수 성향의 나이 든 분들인데 비상계엄 뉴스가 뜨자마자 다 튀었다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네. 예. 네.
그 사람들이 막 그러더라는 거예요. 야, 좀 있으면 이제 통금 나올 거고 길 가는 사람 다 잡아간다 계엄군이.
예. 예. 예.
일단 집으로 가자.
예.
그래서 술자리 파하고 각자 택시 잡아 타고 다 뛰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나이 든 세대, 이런 세대들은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요.
네. 음.
계엄군 트라우마.
네.
계엄이 떨어지면 작살난다.
음. 음.
끝이다.
음.
이 공포가 사실 보수층을 지탱해온 하나의 힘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런데 그 이후에 팔십 년 이후에 성장한 세대들은, 민주화를 경험한 세대들은 그런 공포가 없습니다.
음. 그렇지. 예.
예, 그리고 군인들도 달라졌어요.
네.
그러니까 군인들은 <clears throat> 옛날에는 어려서부터 집에서도 맞고 또 학교에서도 맞고 선생님한테 학교에서도 맞았잖아요.
예. 아. 예, 예. 예, 예, 예.
회사에서도 맞고 심지어는 뭐 예를 들면 옛날에 현대가 파업할 때 그 주장 중에 하나가 두발 자유화였잖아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머리 검사, 뭐 신발 검사, 복장 검사를 하고 이재명 대표 공장 다닐 때 하, 아침 저녁으로 빠따 맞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음. 아, 그랬죠.
네, 그러니까 그런 문화, 권위주의 폭력 문화가 전사에 만연돼 있었어요.
예. 예. 예.
그 당시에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공포가 있으니까 계엄군에 복종을 했습니다. 그걸 경험했어요. 요즘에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 삼팔육도 그 계엄군과 싸워서 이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않는 데다가 그 이후 세대는 그 경험이 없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음.
권위주의 문화를 경험한 적이 별로 없어요.
예.
뭐 학교에서도 이제 선생님 체벌 안 하시죠.
네.
직장에서도 그렇게 옛날처럼 야만적인 폭력 문화, 권위주의 문화 없습니다.
바로 갑질로 모시는 거지.
맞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자라난 사람들이 과연 총으로 국민들 쏴라 그러면 다 그냥 예 하면서 쏘고 또 그게 무서워서 길에 못 나가고 하겠습니까?
네. 음. <laughs>
이제 달라진 거죠.
예. 실제로 그, 그날 여의도에 가보니까, 어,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지금 또 여의도 그 대규모 집회를 보니까 젊은 층이 한 칠십 퍼센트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젊은 층이 대거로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예. 그분들은 그동안은 왜 조용히 계시다가 이럴 때 또 나오셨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니, 너무 바람직하고 아름답지만은, 어, 그동안도 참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도 좀 나오시지 하는 그런 아쉬움을 얘기하는 분들이 있던데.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집에서 틀어박혀서 게임만 하는 젊은이들을 부모도 거리를 끌어내지 못합니다.
음. 아, <laughs> 윤석열.
윤석열만이 할 수 있었어요. <laughs> 윤석열의 역사적 공헌 중에 하나가 지금 젊은 층을 깨웠다는 건데요.
네. 네.
이 젊은 층은 기본적으로 개인주의 성향이 상당히 강하고 그 다음에 개인으로 이 분절돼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공동체가 거의 없어요.
음. 네. 아, 예, 예. 예.
그게 무력감이 심합니다.
음.
그 대신 반대로 뒤집어서 또 장점을 얘기하자면 권위주의 경험이 없어서 이 무서움을 잘 몰라요.
예. 아. 예.
특히 이제 폭력 같은 거에 대해서는 이 젊은이들이 무서워하는 것은 생존 문제, 취직이 안 돼서 무서워하는 거지 <laughs> 군인들 총칼을 무서워하는 세대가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런 거 하고 또 한 가지는 권리의식이 엄청 강해요.
예. 권리의식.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속박당한 적이 없잖아요.
네.
그리고 개인주의가 또 하나 그 작용하는 게 권리의식만큼은 놓치지 않게 자기 권리가 침해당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음. 이번 계엄 내란이 바로 권리 침해의 거의 최고봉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젊은 층에게 이제 약점은 공동체 의식이 약하다 보니까 아유, 그래 세상 그렇게 돌아가더라도 내가 뭘 어찌 할 수 있겠어.
음. 네.
나 집에서 그냥 게임이나 할래.
네. 음.
그랬는데 이 젊은 세대를 각성시킨 거죠.
음.
이번 사태가.
네. 예.
왜냐하면 젊은 세대가 그 이전부터 서서히 영향을 받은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예. 예. 네.
그 대표적인 게 서울의 봄 같은 겁니다.
음, 아, 예.
그 영화. 그게 백만 훨씬 넘게 받지 않습니까?
저는 이번, 음, 그 내란 저지, 우리 시민들에 의한 내란 저지가 저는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의 덕이 매우 컸다.
그때 컸다. 특히 젊은 층에게.
이 계엄이 뭔지를 아주 산 교과서였어요, 그게.
네, 맞습니다.
예.
이 젊은 층의 반응들은 대체로 그랬어요. 그 당시에 서울의 봄을 받, 아, 어, 저, 백만이야, 천만.
아, 천만이라고 하네. 아, 천삼백십만이라고 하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근데 이 영화에 가장 열광하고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게 젊은 세대입니다.
네.
나이 든 세대는 오히려 가슴이 막 답답하고 막 이런 걸 느꼈다고 하는데 젊은 세대는 보고선 거의 분노에 휩싸여서 어떻게 저런 짓거리를 할 수 있느냐.
네. 네. 예. 네. 음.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저런 시대를 통과했기 때문에 오늘 같은 민주주의가 있구나. 이런 걸 이제 깨달은 거죠.
음.
그래서 젊은 세대가 서울의 봄에 대한 이 영향을 크게 받은 세대고 또 한강의 영향도 받았죠.
아. 음.
한강 작가가 오일팔과 사삼을 다뤘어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젊은 세대가 또 그, 어, 한강은 도대체 어떤 얘기를 했지?
네.
보니까 오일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 걸 보면서 그 의식이 좀 생긴 상태예요.
예.
이 상태에서 계엄을 때리자 젊은이들이 야, 안 되겠다.
네. 네. 음.
우리도 도저히 못 참겠다. 거리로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튀어나오기 시작한 거고요.
아. <laughs>
지금 어느 정도로 이게 젊은 층들한테 큰 영향을 미치냐면 어, 고등학교 시국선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이, 인천여고, 여고.
인천여고 학생. 야.
거의 사일구 이래 처음이에요.
<laughs> 네.
중학생들이 개별적으로 나오는 건 있었어도 고등학교에서 지금 학생회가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예. 저는 그 이번에 시국선언 낸 인천여고 학생, 나 장래에 큰 사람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그런 분위기가 확산될 가능성이 있겠죠.
예.
게다가 사실 이 젊은 세대들은 세월호 이태원을 겪은 세대 아닙니까?
그러네요, 또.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국가의 부재를 누구보다도 실감했던 그 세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가 쌓이면서 지금 젊은 층 사이에 불이 붙었다.
음. 아.
그래서 젊은 층들이 이제 학교가 있는 경우에는 대학교 뭐 또는 고등학교 단위로 나올 수 있지만 그냥 개별적인 사람들 있잖아요.
음. 예. 예.
이 사람들이 어떤, 어떤 얘기까지 하냐면 집회 나갈 사람들을 모집하는 에스엔에스 글을 올린다 그래요.
아, 자기들끼리.
예, 나 나가고 싶은데 혼자 하고 친구도 없고 하니까 같이 나갈 사람이 있냐?
<laughs> 예. 예. 예.
있으면 같이 가자.
예.
이런 정도로 지금 불이 붙고 있거든요.
예.
이게 나이가 많은 세대는요, 그 에너지가 아무래도 딸립니다.
예.
젊은 세대에 비해서.
네.
너무 추워지거나 장기화되면 잘 지쳐요.
음. 음.
근데 젊은 세대는 그런 게 없습니다. 한번 불 붙으면 무섭거든요.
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팔십 년대가 민주화의 그 질풍노도의 시기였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이번에 윤석열이 젊은 층을 깨웠기 때문에 아무, 앞으로 무슨 짓을 해도 잘 안 먹히지 않겠느냐.
네. 네.
그러니까 이 세대가 중심이 돼서 지금 국민항쟁이 계속 펼쳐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앞으로.
네. 아, 여기에서 수그러들거나 그러지 않고 더 불붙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거죠. 커졌다는 거죠.
이걸 수그러들일 유일한 방법은 윤석열의 하야.
예, 뭐 이제 하야하고도 마음에 안 들게 움직이면 계속 나올 거예요.
그,
젊은 층은.
예, 예,
그래서 저는 민주당이 이번 기회에 민주진보 세력이 이 젊은 층들이 의식이 깨서 쉽게 얘기하면 과거의 삼팔육 세대 같은 세대가 될 가능성이 생긴 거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렇잖아요. 윤석열 탄핵에 동참하고 항쟁에 또 그래서 윤석열을 끌어내렸다.
네, 예, 네,
그런 승리의 기억을 간직한 세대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는 삼팔육 세대 이후에 처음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걸 잘 활용한다면 한국에서 국회의원 이제 끝났다.
네, 예,
소위.
음.
극우 보수는 완전히 종말을 구하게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방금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은 어, 오전 열 시경에 공군 일 호기가 서울공항을 이륙했다는, 공군 일 호기는 대통령 전용기 아닌가요?
아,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지금 도착지는 알 수 없다고 하고 대통령 등 탑승자가 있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음, 해외 도피?
예, 해외 도피 그, 그 염려도 우리가 했었는데,
<laughs> 네, 이승만의 이제 뒤를 이어서
아니, 아니, 아니 공군 일 호기 대통령을 태우지 않으면 공군 일 호기가 왜 뜹니까?
김건희?
김건희? 김건희 혼자 튄다?
네. 아, 모르죠. 윤석열도 튀었을 가능성이 있죠.
어, 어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근데 팀은 어디로 갑니까, 윤석열이?
어? 응. 아니 뭐, 뭐 어디든 <laughs> 월, 월북하나?
<laughs> 윤석열을 받아줄 나라 <laughs> 월북하면 거기 가서 잡혀서 사형당할걸요.
<laughs> 월북. 아,
받아줄 만한 나라가 없을 텐데요, 윤석열을.
글쎄 말이에요.
네, 미국도 지금 상황에선 받아줄 가능성 없어요.
아니 김용현이가 얼마 전에 미국 가려고 그랬다가 그 주한미국 대사관에서 뭐 그냥 뭐 reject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거절당해. 네. 지금 미국은 윤석열 거의 버렸단 말이에요. 버린 게 아니라 확실하게 버렸다고 봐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미국에서 받아줄 가능성 별로 없고.
예,
그럼 일본에서 받아주겠습니까?
어,
일본에서도 뭐 윤석열은 이미 폐기 처분돼야 될 대상으로 볼 텐데 갈, 갈 데가 마땅치 않을 텐데.
예. 어, 어, 글쎄 말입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예. 설사 받아주면요 외교 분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 아니, 그나저나 만약에 지금 윤석열이가 만약에 해외로 튀었다고 치고, 뭐 그래서 안착을 했다고 칩시다.
네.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외국에. 그러면 토끼인 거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어, 게다가 또 출국 금지 지금 내려진 상황 아닙니까?
네, 된 상태에서, 된 상태에서 공권력을 남용해서 튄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건 이제 완전히 범죄 사실을 시인하는 거잖아요.
어, 여러분 지금 이거 보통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데,
어, 그럼 이 상태에서 국힘이 탄핵을 반대할 수는 없죠.
예. 아, 그럼요. 이 상황에서도 반대한다면 이 새끼들 뭐 그냥 완전히,
그래서 또 싸, 어, 어, 그렇죠. 그래서 아마 탄핵이 시작될 거고 윤석열을 송환하라는 어, 요구가 나오겠죠.
예. 음.
다음 정권에서.
예.
그래서 윤석열을 이제 잡아오면 됩니다. 다시.
그렇죠.
어, 뭐 이제 어디 뭐 아프리카 오지 같은 데 가서 원시인 복장하고 숨어 있으면 잡기 힘들 수 있는데 그런 것만 아니면 뭐 잡을 수 있어요.
음. 음. 윤석열이 그래도 또 글로벌 스타가 돼가지고, 예.
아,
얼굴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 어이구야.
네.
이, 그러고도 남을 새끼예요. 어, 그러고도 남을 새끼야.
뭐 멘탈이 망- 망가지면 감옥 가기 싫을 거고 칠 수도 있죠.
예. 예. 아, 이거는, 아니, 지금 이 시기에 공군 일 호기를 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 어?
음.
그, 에어포스 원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 또, 지금 또 김용현이가, 김용현이가 지금 영장 실질 심사를 포기했다고 하는 소식도 들어왔습니다.
아,
당연히 포기를 해야죠. 예, 뭐 자기 잘못이다 이러고 있는데, 아, 이게 이 진짜 사실인지를 제가 좀 잠깐 좀 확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군인권센터에서 발표를 했어요. 에어포스 원이 지금 떴다고.
음,
열 시에. 그러면 이게 거짓말을 할 리가 없죠. 그 군인권센터는 그 또 내부에 다 이렇게 또 네트워크가 있을 텐데, 제가 저 지금 국방부 출입하는 기자 좀 연결을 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기자님, 네, 기자님 고생 많으십니다. 예, 저기 에어포스 원이 떴다는 얘기 혹시 들으셨어요? 군인권센터가 지금 열 시에 공군 일 호기가 떴다. 아니, 이 시국에 그러고도 남을 놈이죠, 사실. 그렇죠. 그 공군의 협조가 있지 않고서 여기에 가능하지 않을 텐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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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저 문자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라이브 중이라서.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니, 국방부 출입하는 기자도 뭐, 뭐 처음 듣는 얘기라고.
어, 근데 뭐 기사가 뜨긴 떴습니다.
예. 예. 야, 이거 진짜 만약에 진짜 윤석열이하고 김건희가 톡 간 거다.
네, 네.
아, 사실 톡 깔 만도 해요.
<laughs> 그렇죠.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에 무기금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살아서 나올 일이 없어.
김건희도 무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제 지은 죄 때문에.
예, 게다가 또 지금 또 국회에 고의로 들어가서 헌법기관을 기능을 중단시키려고 했던 일종의 이것도 폭동이거든요.
음, 음. 그죠. 맞, 그렇습니다.
빼박이에요.
네, 빼박이죠.
그냥 바로 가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또, 또 검찰이 아마 십이 일에 구속한다는 첩보를 들었을 겁니다.
예.
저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십이 일에 제가 급 정말 서둘러서 여러분들께 특보로 전해드렸는데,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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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이구야, 이거 참 너무 충격적인데요, 이게?
음.
뭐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아니 뭐 사실 사실 뭐 가능은 한데 과연 그거에 협조를 할까?
예. 예.
어, 예를 들면 공군에서 그걸 협력해서 태워서 보냈다.
네. 예.
그러면 다 내란죄에 걸리는데요.
그렇죠.
내란범을 도피시킨 거니까.
어, 그러네.
예.
그, 저, 그, 저, 그, 그 조종사부터 시작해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짓을 한 사람들이 아직도 남아있다면 황당한 거고요.
예, 예, 예.
음. 근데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지금 또 이제 추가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 대통령 전용기 관련 보도는 팩트가 맞으나, 어, 이 정기 성능 유지 비행이다.
예. 음.
그래서 안에 그 대통령은 탑승하지 않았다.
음. 뭐 없었다. 그러니까,
예, 여러분 지금 방금 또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는요, 그런 모든 게 내란죄에 걸릴 수가 있어요.
예. 그렇지.
장기적으로. 그래서 군인들도 명령 같은 거가 좀 이상한 게 내려오면 거부할 가능성이 높아졌거든요.
네. 예. 네. 그렇죠. 윤석열이나 김건희는 그러고도 남을 인간인데, 그렇다 해도 그렇지.
예.
그, 그 주변에, 아니, 윤석열이가 무슨 비행기를 몰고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 비행기가 해외로 갈 경우에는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공군기가. 예, 뭐 주한미군도 있고.
예.
그래서 과연 도망치는 게 가능할까 싶긴 합니다.
음, 그래요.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은, 어, 군인권센터가, 아, 이 에어포스 원이 열 시에 떴다.
음, 음, 음,
그래서 긴급하게 보도자료를 뿌렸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전해드렸고, 방금 또 올라온 바에 따르면은 에어포스 원은 정기 성능 검사 때문에 뜬 것이지 그 안에는 윤석열이 탄 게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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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이런 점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유, 참 이게 뭐 정말 어?
음.
조금만 <laughs> 조금만 이상한 소리가 나도 귀가 쫑긋해지는 요즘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저기 그 소장님, 그 한동훈의 지금 현재 심리 얘기하기 전에 아, 김건희 얘기를 아직 못 끝냈습니다.
네,
김건희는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남편이 구속이 된다.
네.
그리고 음, 네,
만약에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끝났다 싶으면 저는 윤석열과의 결별을 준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별을 어떤 식으로 결별할까요?
예. 이제 뭐 새, 맞선을 다시 본다든가 새로운 신랑감을 찾기 위해서.
음, 또 검사로 찾겠죠.
예.
검사부터 다시 시작하는.
아 이제 검사 이제 나, 물 건너간 것 같은데 검사 이제 의사나 할까 보니까 의사가 더 센 것 같아.
아, 의사.
뭐.
<laughs> 그렇지.
<laughs> 예.
윤석열의 권력도 무력화시키는 의사.
그렇 그러 그러니까 뭐 이제
어, 아니 그 그러면 처음에 결혼했을 때 그 그 의사하고 계속 살지.
음 그러 아 그때는 검사가 셌죠.
어? 네. <laughs> 그렇지.
자, 어쨌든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끝났다, 방법이 없다 싶으면 김영한처럼 행동할 가능성이 높아요.
음,
죄를 덜기 위해서 윤석열한테 다 털고 던지고 그 다음에
음, 음, 음. 그렇지. 그 윤석열 비리를 계속 증언하고 증거를 내밀고 자기 문자 공개하고 뭐 그래서 예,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협조하고 그러면서 자기 형을 최대한 깎고 그러면서 이제 새 신랑 찾아서.
예. 그래도 감옥 가긴 가겠어요.
아유, 안 갈 수가 없죠. 지은 죄가, 예, 지은 죄가 많은데.
어, 지금 주가 조작도 있고 뭐, 뭐, 예.
그래도 십 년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주가 조작만 해도 그게 어우,
그럼요. <laughs> 예. 그 대신 이제 최대한 그걸 줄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려고 그러겠죠.
예, 뭐 오장육부를 다 드러내가지고,
예. 네, 그 이제 앞으로는 윤석열한테 다 덮어씌울 거예요.
네,
김용현, 김건희, 한동훈, 뭐 걸리는 사람마다 다 윤석열이 시켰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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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윤석열만 이제 완전히 색칠해요.
뭐 나 얻어맞았다 뭐 이런 뭐 얻어맞았을 리 없을 텐데, 예, 그래요.
예, 그런 식으로. 네.
아니 근데 그 저 나이에 딴 남자를 만날 수 있나 모르겠네.
안 되죠.
아, 안 되지.
그러니까 자기 세계에 갇혀 사는 거죠. 저런 사람들은.
아, 저, 저, 저 여자도?
예.
어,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일단 윤석열에게 힘이 빠진다. 지금은 뭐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서 뭐 여기저기 연락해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저 수습하려고 할 텐데 수습이 되겠나 지금 이 국면에서.
그렇죠. 해봐라. 예. 예. 그러니까 무당도 만날 겁니다, 아마.
음, 아니, 그 뭐 어제 또 돌았던 소문 중에 하나가 사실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국군 통합병원 가가지고 뇌 뭐 검사를 받았다 이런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음. 네. 예.
확인된 건 아닙니다만은 그게 혹시 심신미약으로 어떻게 좀 빠져나가 보려고 <laughs> 꼼수를 쓰는 게 아닌가.
음, 음, 음.
아니 이건 사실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긴 한데 그런데 이제 김건희의 사고로 보면은 충분히 할 만한 행동이에요.
미치겠네. <laughs> 예. 음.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윤석열이 갔다는 거예요? 김건희 갔다는 거예요.
윤석열이 갔다는 얘기지.
예. 그 원래 심신미약이 맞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감경 뭐 형을 감해줄 이유는 못 되죠.
네.
예.
네.
심신미약이라 할지라도 쿠데타를 하려고 했고 내란을 시도했으니까. 어, 심신미약인 자가 대통령 선거에 나온 것 자체가 국민을 기만한 거예요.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게 안 통할 것이다.
예, 뭐라도 지금 하려고 애쓸 수 있지만 그런 방법으로 피해가기는 어렵고
이 지금 이 국면에서 발버둥 쳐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전쟁 일으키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실패하면, 이거 막아내면 윤석열은 굴복하게 돼 있습니다.
아. 네. 음. 근데 지금 전쟁 한다고 한들 이게 뭐 북한에서 윤석열은 정신이 나간 사람이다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
네. 네, 그렇게 보고 반응을 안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뭐 무의미한 대응을 할 리는 없을 것이고, 예.
예. 일단 미국의 감시와 통제가 강할 것이고, 그 다음에 군인들이 이번 이 사태를 겪으면서 더욱더 불복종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음. 네. 그렇죠. 예. 미쳤어? 내가 그 짓을 왜?
이, 이, 예, 이상한 명령 내리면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따라서 상당히 어렵다.
예.
그렇다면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윤석열은 구속되면서 급격하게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예. 음.
정신적으로.
네.
그때쯤 되면 그냥 만사가 귀찮아서 하야 선언할 수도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돌고 있는 받은 글 중에는 그 친한동훈계로 통하는 어떤 국회의원이 한동훈한테 어제 복도에서 욕을 했다는, 뭐 싸웠다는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예. 예. 아, 자기들이 봐도 뭐 답답하지 않겠어요?
예.
아, 한동훈이가 이 갈대인간 같이 막 다 바람에 따라서 흔들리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다, 이번 사건만 하더라도 처음에는 위헌적인 그 계엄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가가지고선 어, 소위 반대표 던지기 하지 않았습니까?
네.
찬성표.
예.
그래서 그거는 사실 뭐 자기가 체포당할 뻔했으니까 무서워서 그랬을 가능성이 있겠죠.
네. 예.
그러나 어쨌든 그랬으면 당연히 나와서 탄핵을 추진했어야 되는데, 그랬으면 제가 볼 때는 한동훈이가 떴어요, 좀.
음. 예. 그렇지, 떴지. 예.
예, 그 인기도 하나도 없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야, 얘가 국민의 편을 서는구나.
그렇죠. 어, 얘가 그동안 어, 완전히 허당으로, 어, 허당으로 봤는데 괜찮은 애네.
예. 예. 따까리인 줄 알았더니. 네.
그래서 그때 국회에서 열여덟 명이 찬성했을 때만 해도 한동훈 칭찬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음.
야, 한동훈이 다시 봤어.
음.
근데 아니나 다를까 어, 나와서 탄핵을 반대한다라고 떠드니까 사람들이 그럼 그렇지 저놈이.
네. 네. 음.
예? 하루가 달려서 또 바뀌었냐? 입장이 바뀌었잖아요.
네.
그리고 바뀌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으니까 탄핵을 하겠다 그랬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또 어, 한동훈이 또 웬일이니 뭐 이랬는데 그걸 또 번복했죠.
예, 그렇지. 예. 예.
벌써 네다섯 번 바꿨어요. 서너 번을.
예. 네.
이 짧은 시간에.
네.
그러니까 동아일보조차 계속 말을 바꾸는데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예. 그래 놓고 뭐 왜 얘기가 다르냐고 하면은 제가 그, 그런 말은 한 적이 없는데요.
예. 어, 언제요?
음, 예.
뭐 이런 <laughs> 그러죠. 이게 한동훈이가 이제 결정적으로 이 맛이 간 게 윤석열 만난 다음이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사실 그것도 나중에 처벌해야 돼요.
네.
내란 수괴하고 모의를 했잖아요. 예, 내란 공범이에요.
그러네.
한, 한동훈도.
그렇지.
예, 그래서 내란 수괴를 만나서 무슨 짓거리를 했는지, 쇼부를 쳤는지, 내란을 더 도와주겠다고 한 건지, 이걸 이제 나중에 규명해야 되는데, 어쨌든 제가 볼 때는 그때 윤석열이가 그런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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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내가 일단 나가.
네.
그러면 이 선으로 물러나고 네 대통령 해.
네. 음.
그러다 보면 인기도 높아지고 이러니까 자연히 네가 대통령 되지 않겠냐.
음. 네.
뭐 이재명한테 넘길 수는 없지.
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솔깃한 거지, 바보가.
아.
사실 이게 사조직도 계모임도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럼요.
계모임도 야, 나 어, 계장인데 네가 해.
네.
나 이선 후퇴하고 네가 대신해.
음. 음.
이거 투표 없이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동네 계모임도. 근데 요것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운영하냐면 그야말로 사조직처럼 지금 대통령 자리를 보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대통령 자리를 야 일단 네가 좀 하고 있어.
음.
이게 된다고 생각하는 놈들 아니에요.
진짜 좀 황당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이 어떤 마인드로 국가를 운영했는지 이게 드러난 사건이거든요.
예. 음. 아니, 법무부 장관을 했던 인간과 지금 검찰총장을 거쳐서 대통령이 된 인간이 이게 법에 대해서 이렇게 무식하고 무지하고 무도할 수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럴 수도 있다. 처음에 바보니까.
음, 음,
야, 그러면 내가 이선 물러난 척 할 테니까 네가 일단 대통령 권한대행 비슷한 거 해.
음, 음, 네,
그러면 한동훈이가 미쳤습니까 해야 되잖아요.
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해야 되는데 좋다고 받은 거예요, 얘가.
예. 받았다가 바로 이틀 만에 개망신당하고 지금 수그러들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자리에서 막, 야, 나 이제 오늘부터 대통령 되는 거야?
예. 내가 짝 먹었어?
어, 어, 어이, 신나라, 뭐 이러면서.
어. <laughs> 예.
그리고 나와가지고 발표한 거 아니에요, 바보가.
예. 예, 예, 예.
자, 그런 거 보면 한동훈은 진짜 머리만 없는 게 아니라 뇌도 없어요.
예.
확실하게.
알겠습니다. 뇌도 남의 거 갖다 붙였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마지막 하나만 더.
네.
지금 검사들.
네.
아, 계산이 복잡합니다.
복잡하죠.
이 검사들이 지금 윤석열을 구속할 태세예요.
<laughs> 네.
우리 대한민국 검사들 지금 어, 현재 mentality가 어떠한지.
네.
지금 많은 사람들이 검사가 지금 윤석열 수사를 에?
네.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어, 이 이거는 결국 윤석열을 봐주기 위한 것 아니냐. 그래서 김용현이 구속시킨 거는 김용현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 구속시킨 게 아니다.
네. 네.
그렇게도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검찰 내부를 좀 여러 가지로 서치해 봤는데 얘네들의 지금 목표는 윤석열 구속이에요.
네. 음.
그리고 이미 윤석열이 얘네들이 자기 구속시킬 걸 알고 그냥 털썩 주저앉았다.
음.
이런 이야기 들립니다.
사실 이 검찰로 처음에 김용현이 간 것은 제가 볼 때는 피신한 거거든요.
예. 음, 음. 네.
그러니까 김용현과 윤석열은 한동훈과 이렇게 짜고선 이선 쇼 물러나겠다는 쇼를 했을 때만 해도 검찰에 대한 장악, 검찰 장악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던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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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김용현은 그냥 검찰 가서 대충 유야무야 수사 받고 거기서 피해 있다가 내가 다음에 수를 해서 빼줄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출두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김용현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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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나 문제는 검찰의 속성을 윤석열조차 잊어버렸다는 거죠.
음.
어떤 집단인지.
네. 네네네.
이게 개떼잖아요, 개떼.
네.
하이에나 같은 집단이잖아요.
예, 예, 예.
권력이 셀 때는 권력을 동참해서 온갖 나쁜 짓을 다 하지만 그 권력이 무너졌다 싶으면 바로 배신 때리는 집단 아닙니까?
음. 그렇죠. 예. 네. 그, 저, 죽은 권력은 가서 뭅니다.
네, 물어뜯죠.
예.
윤석열을 그랬고 한동훈이 그랬잖아요.
예. 네.
지네들이 그랬는데 후배들은 안 그럴 거라고 기대할 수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이 변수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예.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고 가볍게 가서 마사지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laughs> 어이, 검찰이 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 지금 흐름이 그렇게 되면은 입장을 바꿔서 구속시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예. 네, 예. 음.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음.
게다가 검찰만 수사하는 게 아니고 경찰도 하고 있고 공수처도 하고 있고, 어, 이게 세 군데 다 잘 못 되면 특검 들어갈 거고, 이런 상황에서 어설프게 했다가는 검찰이 안 그래도 지금 해체 운명 거의 그런 이제 개혁의 대상으로 낙인 찍혀서 몰매를 맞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 수사 어설프게 했다가 잘못했다가는 검찰 날아가거든요.
네. <laughs> 공수처가 서로 그냥 경쟁적으로. 예. 그렇죠. 음. 예. 네. 예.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처음에 의도와는 달리 검찰이 강하게 수사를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음.
지금.
네.
예.
자, 이런 가운데 또 저 지금 들려오는 바에 따르면은 그 국민의힘에서 어, 이월 하야 사월 대선.
어, 또는 삼월 하야 오월 대선 이걸 지도부에 건의하기로 했다고.
예. 예, 입만 열면 헛소리 합니다, 아직도.
아, 헛소리하는 야 이 새끼들아.
예, 정신들 못 차려요.
뭐 니들이 뭔데 무슨 뭐, 뭐 언제 하야.
그러니까요.
야 당장 하야해야지. 아니 내란의 수괴를 지금 이월까지 두자는 거야?
그러니까요. 내란을 계속 지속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이 얘들 내란죄로 처-, 처벌해야 돼요.
예. 그렇지. 아니 그 내란의 수괴를 음.
국회의원 내란이는.
지금 앞으로 한 두 달 반 정도 더 대통령 시키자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음. 그렇죠.
이런 완전히 헌법 파괴적 상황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그 내란을 빨리 중지시켜야 되는데 내란을 지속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이거는 나중에 저는 다 고소고발 당해야 된다고 보고요.
네. 아니 내일 한번 그래봐.
음.
그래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그 마지막으로 우리 이 절체절명의 시기에선 우리 민주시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네. 아, 뭐 제가 볼 때 이번에 이 소위 이제 내란, 내란을 좌절시켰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네.
국민들이.
네.
물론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한 이 민주당도 정말 이번에 잘 움직였는데요.
음. 네.
빠르게.
네.
결국 국민들이 나서서 좌절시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결정적으로 지금 불을 질렀다고 봅니다. 저는.
네.
국민들 가슴속에.
네.
그래서 국민항쟁이 대규모적으로 지금 폭발할 가능성, 이미 폭발했다고 봐요.
네네.
폭발하고선 확산 일로를 걷고 있다.
음.
그래서 유월항쟁, 뭐 내지는 사일구 혁명 정도의 버금가는 대항쟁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사기 충천한 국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떠한 꼼수도 통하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
음. 네.
그래서 아마 전국은 국민들이 원하는 쪽으로 국민들의 뜻에 따라서 흘러가지 않겠느냐.
음. 음. 아, 이제 국민의 시간이 돌아왔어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소장님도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